여러분, 혹시 요즘 새마을금고 관련 뉴스 보셨나요? 커뮤니티에선 난리가 났어요. 내 돈 빼야 하나? 새마을금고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글들이 도배되고 있거든요. 특히 부모님 세대는 새마을금고를 동네 은행처럼 믿고 써왔는데 갑자기 이런 뉴스 나오니까 불안하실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새마을금고의 현재 상황, 그리고 정부가 직접 나선 진짜 이유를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확인하죠. 2026년 1월 현재 새마을금고가 2년 연속 대규모 적자를 기록했어요. 2024년에 이어 2025년에도 적자. 원인은 딱 두 가지. 연체율 급증과 부동산 PF 부실. 쉽게 말하면 빌려준 돈을 제때 못 받고 있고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투자한 돈이 묶여 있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일부 금고들의 연체율이 15%를 넘어갔어요. 정상적인 금융기관이라면 3%에서 5% 사이가 적정 수준인데 15%면 빌려준 돈 10개 중 1.5개는 못 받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수준인지 감이 오시죠? 게다가 부동산 PF 문제가 심각해요. 2021년부터 2022년까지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 많은 새마을금고들이 건설사 대출을 공격적으로 늘렸어요. 그런데 2023년부터 부동산 경기가 꺾이면서 건설사들이 줄줄이 위기에 빠진 거죠. 레고랜드 사태 기억나시죠? 그때부터 PF 시장이 얼어붙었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움직였습니다. 기존엔 행정안전부가 새마을금고를 관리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전문성이 부족했어요. 행안부는 지방자치나 안전관리가 주 업무지, 금융 전문 기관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새마을금고가 이렇게 커질 때까지 제대로 된 감독을 못한 거죠. 비유하자면 이래요. 동네 슈퍼마켓 관리하던 사람한테 갑자기 대형마트를 맡긴 격이에요. 규모도 다르고 복잡도도 다른데 같은 방식으로 관리하니까 문제가 생긴 거죠. 새마을금고 전체 자산이 100조 원이 넘어요. 웬만한 시중은행 규모거든요. 2026년부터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가 직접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은행 감독하는 전문가들이 새마을금고도 똑같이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6월까지를 부실금고 특별관리기간으로 정하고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예고했어요. 통폐합도 불사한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나쁜 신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뱅크런, 그러니까 예금자들이 한꺼번에 돈을 빼는 사태를 막으려는 선제 조치예요. 전문 기관이 들어가서 부실한 곳은 정리하고 건강한 곳은 살린다는 거니까요. 실제로 금감원이 발표한 내용 보면 전국 900개 넘는 금고 중에서 집중 관리 대상으로 지정된 곳이 약 50개 정도예요. 나머지 850개는 건전하게 운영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새마을금고 전체가 위험하다는 건 과장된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거예요. 내가 돈 맡긴 새마을금고는 안전한 걸까? 직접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고정이하 여신 비율. 이게 뭐냐면 빌려준 돈 중에서 3개월 이상 연체되거나 회수가 어려운 대출의 비율이에요. 이게 5%를 넘으면 주의, 10%를 넘으면 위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페로 비유하면 외상값을 떼일 확률이 10% 넘으면 장사 접어야 하는 것처럼요. 두 번째, 유동성 비율. 당장 예금자들이 돈 달라고 하면 줄 수 있는 현금이 얼마나 있느냐는 거죠. 이게 100% 밑으로 떨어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정상적인 금고라면 150%에서 200% 정도는 유지해야 해요. 세 번째, 베이스 자기자본 비율. 이건 좀 전문적인 용어인데요. 쉽게 말하면 금고가 얼마나 튼튼한 자본으로 운영되느냐는 지표예요. 최소 8% 이상은 되어야 하고 10% 이상이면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정보는 어디서 볼 수 있냐? 새마을금고 홈페이지나 금융감독원 금융통계정보 시스템에 들어가면 각 금고별 경영공시 자료를 확인할 수 있어요. 좀 복잡하긴 한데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걸린 문제니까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확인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 들어가서 금융통계정보 메뉴 클릭하고 새마을금고 검색하면 돼요. 거기서 본인이 거래하는 금고 이름 찾아서 클릭하면 재무상태표가 나와요. 숫자들이 좀 어렵긴 한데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지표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만약 내가 돈 맡긴 금고가 부실하다면? 내 돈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새마을금고도 1억 원까지는 보호됩니다. 이건 은행이랑 똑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한 금고에 7천만 원 예금하고 3천만 원 적금 넣었다면 그 금고가 망해도 1억 원 전액 다 돌려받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1억 원 보호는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예요. 예를 들어 9억 5천만 원 넣었는데 이자가 700만 원 붙었다. 그럼 원금 9억 5천만 원은 다 받지만 이자는 500만 원만 받고 200만 원은 못 받을 수 있어요. 이것까지 계산해서 넣으셔야 해요. 그럼 1억 원 넘게 넣어둔 사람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위험할 수 있어요. 추가분은 보호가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 1억 2천만 원 넣었는데 금고가 부실해지면 1억 원만 보호받고 2천만 원은 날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테크 전문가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한 곳에 1억 원 이상 넣지 말라는 겁니다. 분산 투자의 기본이죠. 통폐합이 되면 어떻게 되냐고요? 예를 들어 A금고가 부실해서 B금고랑 합쳐졌다. 그럼 A금고 예금자들의 돈은 자동으로 B금고로 승계돼요. 계좌번호만 바뀌는 거지 원금이 날아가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이자율 같은 조건은 재협상될 수 있어요. 만약 A금고에서 연 4% 받고 있었는데 B금고는 3%만 준다면 3%로 조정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2023년에 경기도의 한 새마을금고가 부실해져서 근처 큰 금고랑 통합됐어요. 그때 예금자들 반응이 어땠냐면 처음엔 불안해했지만 막상 통합되고 나니까 오히려 더 안정적이라고 느꼈대요. 큰 금고가 시스템도 좋고 서비스도 더 다양하니까요. 여기까지가 팩트고요. 이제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무조건 돈 빼는 건 답이 아닙니다. 공포에 휩쓸려서 멀쩡한 금고에서 돈 빼면 그게 오히려 연쇄부실을 만들 수 있어요. 내가 맡긴 금고가 건전한지 먼저 확인하세요. 건전한 금고라면 계속 거래하셔도 전혀 문제없어요. 두 번째, 1억 원 분산 원칙 지키세요. 새마을금고든 은행이든 한 곳에 1억 원 넘게 넣지 마세요. 나눠서 넣으면 훨씬 안전합니다. 만약 2억 있으면 새마을금고에 1억 원, 시중은행에 1억 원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 고금리에 현혹되지 마세요. 요즘 일부 금고들이 예금 유치하려고 은행보다 높은 금리 제시하는데 그게 오히려 부실의 신호일 수 있어요.
카페가 망하기 직전에 할인 이벤트 하는 것처럼요. 시중은행보다 1%포인트 이상 높은 금리를 주는 곳은 조심하세요. 네 번째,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한번 넣어두고 까먹지 말고 최소 분기에 한 번씩은 내가 맡긴 금고 뉴스나 경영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렵지 않아요. 다섯 번째, 통장 정리하세요. 오래전에 만들어서 방치된 통장들 있잖아요. 그런 거 정리하면서 어느 금고에 얼마나 있는지 파악하세요. 의외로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한 곳에 5천만 원 넘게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새마을금고가 나쁜 금융기관이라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900개가 넘는 금고가 있고 대부분은 건전하게 운영되고 있어요. 다만 일부 금고들이 무리하게 부동산 투자를 했거나 관리가 소홀했던 거죠. 새마을금고의 장점도 분명히 있어요. 첫째, 동네에 가까이 있어서 접근성이 좋아요. 둘째, 대출 심사가 은행보다 유연한 편이에요. 셋째, 배당금을 주는 곳도 있어요. 이런 장점들 때문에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거거든요. 금융당국이 나선 건 이런 부실을 정리해서 시스템 전체를 튼튼하게 만들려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이 새마을금고가 더 안전해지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금감원의 철저한 감독 아래서 운영되면 과거처럼 무분별한 대출이나 위험한 투자는 줄어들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새마을금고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조금은 해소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들려주세요. 나는 새마을금고에 얼마나 맡겨뒀다. 이런 정보도 환영합니다. 물론 구체적인 금액은 보안상 비밀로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부실금고 판별하는 더 구체적인 방법과 실제 사례 분석 예정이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유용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졸라맨 경제가 함께 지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